사실 햄버거라는 게 집에 배달 빨리 오는 게 최고야. 아무리 버거킹 맛있으면 뭐해. 집에 사십 분 오십 분 걸리면은 오면은 감자튀김 흐느적거리고 빨리 오는 게 최고란 말이야. 근처에, 집 근처에 빨리 오는 게 무조건 최고입니다. 예술가다. 하. 들어와. 들어와. 귀여워 예술가. <laughs> 오보. <laughs> 거기 아무도 없는데 까마귀 날리시네. 어? 아무도 없는데 왜 날리시는 거야? 긴장을 많이 하셨네. 여러분들 이게 오보야. 킬러 녹이기. 슬슬 열받게 한다. 오보 효율 터졌다. 킬러 한 바퀴 돌게 했거든요. 진짜 괜찮았어요 이번에 오보. 진짜 괜찮아. 이거 센터 발전 돌아가면 진짜 묻힌 거거든? 와, 두 개씩 싸 제끼는구나 쟤. 난 안 나가지롱. 아, 달다. 달아. 너무 달아. 팔백 잘 노리네요. 킬러 슬슬 열받게 하기 시동 건다. 팔백 잘 노린다. 그렇지. 내려. 까비. 최감! <laughs> 후레쉬맨 성공 타이님! 얘 죽었다. 오보딱. 다이님, 약속을 지키는 남자 림스입니다. 캐리각이 나오잖아. 킬러 열받게 하기 삼 종 세트 곧 들어갑니다. 보시오. 잘 쏘긴 해. 다이님, 이제서야 인사를 제대로 드립니다. 소중한 오천칠십 원 감사합니다. Yes, baby. 차스가 있을 수 있으니까. 차스가 있네요. 아무런 소용 차스다 이건. 그지?
오보? 아, 저기 갈 것 같은데. 차! 아오, 저 보셨다? 아, 잘 보시지? 급하다. 핫! 안녕히 계세요. 싸. 수고링. 수고링. 아이스 에이지. 아, 달다. 걸을 때가 됐는데. 아, 여기로 오시나요? 노력하시네. 어, 맞았다. 폭지 맞으면 매질하겠는데. 죄다! 됐어. 열 받는다, 이 정도면. 아, 이거 원감 차스야. 이건 좀 아깝다. 이거 아까운데요, 이거. 폭지 설치를 했는데 말이지. 야외 거만 돌리면 되는 거 아닌가? 아, 동쪽이네, 맵이. 야, 이거 돌리면 되잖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게임 세트. 못 이기네, 이거. 응. 발, 난, 난 서쪽인 줄 알았거든, 여태까지. 게임 세트. 얘들아, 구해줘. 나 다쳤다잉. 돌릴게. 아, 파로마, 예술가라서 파로마 한 번밖에 못 맞춘 게 좀 아쉽긴 하다. 잘 구했어요. 근데 잘 쏘긴 해, 얘가 세팅을 갖고. 지금 차가운 손 갖고 온 거거든? 잘린 손인가요? 맨날 헷갈리네. 마지막 게임은 아닙니다. 열심히 돌리겠습니다. 수용이 있어가지고 내가 안 걸려주는 게 낫긴 하거든? 터널링을 이제서야 하네요. 늦었지, 늦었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 잘린 손, 잘린 손. 할배도 잘하네. 발전기가 돌아가거든요, 이게. 아, 저기 폭지 맞으면 진짜 열받겠는데, 킬러. 저 봐, 저렇게 맞잖아, 지금 같이. 연대, 연계돼가지고. 계속 웃으면서 하기요? 당연히 가능하시죠.
아, 폭지 미리 해놓을걸. 손 뛸 것 같은데 이거. 폭지 아까 해놓고 미리 해놓을걸 이거. 아유, 저기 못됐네. 아, 이거 못 맞췄어. 아쉽다 친구. 안 맞지롱. 열이 받으실 텐데. 터널링을 하는구나 이거. 애들 다시 잡아놨다. 잡을게 일단. 기다려봐. 어... 아, 빨리 누웠다 이거. 좀 아까운데요? 애들이 발전기 못 돌리는데? 내가 돌리면 되지 뭐. 열이 슬슬 받으실 텐데. 와이 또 열이 슬슬 받으실 텐데. 아, 삼 피가 아깝다. 킬러가 못하는 게 아니라서. 우라즈 좋아. 빨리 힐해줘. 드와이트 커버하러 가게. 노미더 미션 가야. 그럼요. 당연히 가능하시죠. 원하신다면 뭐든. 못하는 건 아니야 킬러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피해주고요. 달렸지롱. 노미더 탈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사장님. 좋은 미션까지 또 이렇게. 저는 당연히 가능하시죠. 뭐든 가능한 남자 림스이기 때문에. 우... 나갔죠? 이거 너무 잘해서 매질 갈고리 걸리지도 않는데 어떡하죠 이거를? 아니 이거를 너무 잘해가지고 매질을 다... 많은 분들이 당첨되실 겁니다. <laughs> 아, 깽열님 어서오세요. 아무튼 오늘 일 부 데바데 그리고 이 부 아마 몽구가 나오고 몽구까지 하고 발더스게이트 역사적인 출발을 하지 않을까? 들어가 보자고 한번. 가자. 랜덤 모드가 얼마 남지 않았구만. 비공개 판별 차용? 어우, 폭이 괜찮게 나왔으잉. 킬러 누굴까? 너무 센터로 달려가는 거 아닌가? 예술가?
야, 소마는 심지어 맞았는데? 내가 쳐도 그러겠지 당연히. 이걸 맞춰? Ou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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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미안. Ouch! Yes, baby. 누웠네. <laughs> 친구야, 내 잘못은 아니지. 이게 그, 그 나는 거기 있는 걸 전혀 나 몰랐는데 어, 미안한 말을 한번 전하고 갑니다. 어, 화이팅! Yes, yes, yes. 그래도 안 죽었으면 된 거 아닌가 하는 마음이 살짝 드는데 말이죠. 일반 모드에서 랜덤 모드에서 이 정도면 그래도 잘했지 뭐. 발전기 한 두 개 돌렸는데 말이지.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아담도 발전, 오, 구했어. 잘 구했는데? 저기 한 명 더 있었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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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어디 어디 발전기인지는 알았거든요.
케이트는 클로뎃이 밉다.
클로뎃이 밉다.
케이트는 클로뎃을 증오한다. 케이트는 클로뎃이 싫다.
열심히 열심히 했잖아 근데. 열심히 열심히 했잖아. 근데 내가 어그로가 나쁘진 않았잖아. 판자 한 한 개 쓰고 이 정도면 열심히 했잖아. 아, 여기야? 거기 판자 썼다. 내가 내가 써버렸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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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야? 와!
나야? 또! 그래, 여기로 올 것 같더라. 나야! 어. <laughs> 뜻박으님 어서오세요. Ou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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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치까지 설날은 동요. 아, 그러면 당연히 가능하죠. 그거는. 아, 또 이렇게 축하님. 아, 우리 또 설날 기념 그거를 또 제대로 한번 즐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슈션님 반갑습니다. 축하님 잘해주셨습니다. 메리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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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발전기 좋아. 킬러 이토준이 스킨 낀 것 치고는 지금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죠. 이 림스 활약상 덕분에 지금 지포를 하시겠다? Yes, baby. 그렇지, covering nice shot. 나한테 오시겠다? 여기로 오면 너 게임 끝나. 발전기 돌아간 라인이야. 그렇지, 안 오는 게 낫지. 오신다? 오시면 뭐 받아들여야지. Ouch. 에, 이 사람 좀 지포를 많이 하시네 갑자기. 이 사람 좀 지포를 좀 많이 하시... 아... 이 사람도 지포를 좀 많이 하시는데? 내 비공개를 의식하는 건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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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안전하게 발전기 잡으시라고. 내가 만들어 줄 테니까. 킬러 지금 지풀하기로 마음 먹었잖아. 왜? 갈고리 걸어서 승산 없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일 거리입니다. 삼 발전기 돌 동안 일 거리라고. 게다가 사, 오 발전기 돈 상황이거든요. 여기는 발전기 돌아간 라인이라서 견제할 것 자체가 없지. 킬러가 딴 데로 갈 수밖에 없어요. 킬 받으면 그만이야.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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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나한테 와야지 그러지. 하하, 예술가 급하다 급해. 어떤 과제죠? 초아키 직접 하면서 올킬하게요? 아, 깜찍하게요? 당연, 당연히 가능하시죠. 당연히 또 아, 림스의 또 초아키, 림스의 초아키를 또, 아이 친구 힐까지 해줘. 어그로 고생했잖아. 아, 또 오시겠다? 이러면 어떡할 건데? <laughs> 이러면 어쩌실 건데? 어?
이러면 어쩌실 건데? 이러면 어쩌실 건데?
까치까치 설날 틀면서 따라 부르기 시청자 인정할 때까지 열심히 불러야 함.
아이, 개념님이 또 오천 치즈를. 개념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따 제가 공공시에 틀 텐데요. 잘 따라 불러서 한번 재밌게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축하 한번 드리겠습니다. 개념님 오천 치즈 후원 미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야야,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복 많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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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That's right, that's right. 이거 뭐 그냥 캐리하러 가야겠구만. 열어. 종착역이 있으시다? 열어줘. 나 걸어야지. 그렇지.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얘들아. 제 쇼 다 열었고. 열어도 돼. 종착역이니까 열어 그냥. 여기 아우지도 없거든요. 얘 그냥 겁먹은겨. 아하, 어, 맞췄다? 저건 좀 괜찮네. <laughs> 셀만이요. 아, 여러분들 킬러 설날 정초부터 이렇게 지풀하는 거? <laughs> 너의 조급함과 한계치가 보인다. 어? 친구, 너의 조급함과 한계치가 보인다. 열어줘 그냥. 기어갈게. 기어갈 시간 되거든요. 너의 조급함과 한계치가 보인다. 기어가면 어떡할 건데 내가. 어? 너의 조급함과 한계치가 보인다. 그렇지. 너의 조급함과, 아, 이거 내가 괜히 움직였네 이거. 얘들아 빨리 와서 해줘야 되는데. 얘들아 빨리 와서 나 좀 위험한데 이거. 얘들아 이거 내가 나 죽게 생겼는데 이거. 야, 얘 지금 완전 얘 지금 얘 지금 멘탈 얘 멘탈 얘 지금 부서졌는데 얘. 출구를 열어야 된다 일단은. 그렇지! 열어라.
<laughs> 예술가 느려 터졌어.
대체 무슨 원한을 샀길래 지렁이 채로 죽일라 그래요.
예술가 안 돼. 너의 조급함과 한계치가 보인다. 예술가, 정초부터 그러면 올방생이지. 어? 날 왜 쫓아가지고. 예술가, 당신의 조급함과 한계치가 보인다. 너도 지풀했지? 잠깐 느낌 좀 볼까요? 개구가 보이나? 나도 안 나가. 어? 나는 지풀을 해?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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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예? <laughs> 빙글 빙글 빙글. 죽어라 예술가. 분하지? 분하지? 분하면 키를 하시던가. 응? 기대하겠지. 죽어줄까? 응? 안 죽어줘. 다음. 아, 조급함이 보인다. 예술가, 첫판부터 올방생 해주자 내가. 아니, 할 사람은 해야지. 캐릭터 너무 좋았다. 아, 백환생? 아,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어? 맞아? <laughs>